그 오늘부터 야고보 하기로 했는데 성경 다 보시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야고보 대칭이
네. 오늘 첫 라서 대칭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또 같이 보면서 저도 같이 공부하는 마음으로 하겠습니다.
어디? 예. 네.
<laughs> 야고보서를 보시면요.
네.
처음에 검은색을 한번 보시면요. 위에 쭉 나와 있어요. 일 장 일 절 위에 보면 검은색으로 A 나오죠.
네.
인내 기도. 그렇죠? 어, 그리고 옆에 줄 보니까 B 나오죠.
네. 네.
인생들.
B. 네.
그다음에 C 욕심, D 좋은 은사는 위에서 온다.
B. 온다.
어, 계속 가요.
E.
E 하나님의 말씀과 그것의 결과.
음, 말씀과 그것 결과.
여기가 좀 길죠. 그 다음에 이 장 일 절 위에 보세요.
네. F.
알파벳이 뭐죠?
F.
그렇죠.
F,
F, 믿음, 편파 없, 없이 적혀 있고요. 넘겨보면요. 그 다음에
G.
G,
나오죠. 최고의 법. 예.
네.
G,
예. 근데 이게 대칭 제목이 위에만 있다는 고정관념을 가지면은 이 H를 놓치게 되거든요.
G.
아,
<laughs> 거기 최고의 법 밑으로 가보면 두 개나 있어요.
<laughs> 율, 율법.
검은색에.
모세, 율, 율,
H, 모세의 법 하나를 어기면 다 어긴 것이다.
아, 모세의 법에.
율법,
예. 그 다음에 그 밑에 하나 더 있죠. 그 검은색 점 네 개 밑에 보면 또 H 율법 하나를 어기면 모두를 모두 어긴 것이다.
율법, H, 음, 음,
예. 그러니까 H하고 H가 지금 제일 중간에서 딱 뭐 만난 거예요. A부터 시작해가지고 A, B, C, D, E, F, G, H까지 왔는데 다시 역순으로요.
아, 네.
H,
H가 또 나온 거예요. 아, 이게 역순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가다가 다시 뭐 오, 사, 삼, 이, 일로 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H가 제일 중간이에요. 지금 어디 하냐면요.
음,
이 장 구 절 십일 절 보시면 돼요. 야고보서. 거기 보면 H, H 만나 있거든요. 그리고 H 사이에 보면 검은색 동그랑땡 네 개를 <laughs> 올려놨죠.
네.
거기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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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검은 점.
네. <laughs> 네,
네,
거기가 딱 검은색으로 봤을 땐 제일 중간 접는 선이다.
검은정.
대칭이 되는 선이다.
음,
요 선을 기준으로 앞으로는 H, G 하면서 A까지 앞으로 가고 뒤로도 어, H부터 옆에 보면요.
아,
G 나오죠. 이 장
네.
음, 자유율법,
십이 절 위에.
G, 네.
자유의 율법.
자유와 율법.
음,
예, 그 다음에 옆에 F.
F, 믿음, 행함 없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따라가면요. 삼 장
이,
E,
이
이, 사람의
사람의 말과
사람의 말과 그것의
말과 그것의 결과.
결과,
여기가 좀 길죠. 쭉 따라가면요.
네.
네.
D,
예, 삼 장 십오 절에 D 하늘에서
D, D.
하늘에서
하늘에서 온
온 지혜,
온 지,
예, 그다음에 그 옆줄에
지혜,
시,
C 욕,
시,
욕심들,
욕심들,
그다음에 B, 그다음
욕심,
인생들,
인생.
인생들.
그래서 넘겨보면은 다시 이제 오 장 칠 절에 가보면요. A, 인내와
인내 기도.
인내 기도.
그러면 어, 끝나죠. 오 장 이십 절까지 있죠. 야고보서가. 예.
네.
그러니까 아, 반, 반으로 접으면은 이 몇 개죠? A, B, C, D, F, G,
C, D, E, F,
G,
H까지.
G, H.
여덟 개예요. 여덟 개.
B, C, D,
앞에 전반에 여덟 개, 뒤에도 여덟 개. 그래서 열여섯 개가 돼요. 무려 검은색에. <laughs> 검은색 이렇게 많은 게 잘 없었는데. 그러니까 일단 알파벳으로 하면은 A, B, C, D, E, F, G, H까지.
그러게. G,
H. H에서 멈추고 다시 역순으로 헷갈리는 H, H, G, F, E, D, C, B, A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유, 머리 어지럽죠 벌써.
네, H, G, F, E, E,
E,
그렇죠.
C, B.
C, B, B, A,
아, F, E, B, A.
아,
B, A.
B, C, D, E, F, G, H.
아, 갑자기 우리 알파벳 하니까 이제 A, B, A, B, C 배우 알파벳 배우 유치원생들처럼 됐는데. 네. 그래서 아, 검은색으로 일단 구조는 이렇구나. 복잡하진 않은데 좀 가지수가 많은 거예요.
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까지 갔다가 숫자로 생각하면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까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여기 보면요. 제목들을 보면은 제목끼리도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A가 뭐죠?
인내 기도.
인내 기도.
기도. 이렇게 요약을 해놨어요. 저 뒤에 A를 볼까요?
인,
오 장 칠 절에도
인내, 인내 기도.
인내, 기도,
있네. 아예 대충 제목도 같죠.
인내 기도.
B도 앞에 B가 일 장 구 절에 인들.
인생들,
인생들,
네. 뒤에 B도 보면은 똑같,
인생들,
인생들,
인생도 똑같고, C도 욕, 욕심 십이 절에,
욕심,
뒤에 C도 욕심들
욕심들,
욕심들.
이렇게 놨고요. 그다음에 D는 좋은 은사는 어디서 와요?
하늘에서
위에서 온다.
위에서 온다 했는데 뒤에 뒤에는
오는 지, 하늘에서 온
그래서 온 지혜.
하늘에서 온 지혜.
지,
예, 요거는 위에서 온다 개념은 공통점이고 하, 앞에는 좋은 은사가 있고 여기는 지혜가 있고요. 그 다음에 E가 하나님의 말씀과 그것의
하나님의 말씀과 그것의 결과.
그것의 결과,
결과. 네. 근데 뒤에 E는 보니까요, 누구의 말?
사람의 말과 그것의
사람의 말과 그것의 결과.
어, 그렇죠.
결과.
요거는 주제는 말이한 것 같은데 앞에는 하나님의 말, 뒤에는 사람의 말. 그러니까 흑백 논리죠.
사람의 말.
약간 주제는 같은데 이 흑을 보고 백을 보면 서로 어, 그거는 반대점이 있죠.
음, 음.
또. 그다음에 E 다음에는 뭐죠?
F,
F죠.
이 장 일 절 위에 보니까 F 믿음인데, 네.
편파 없이.
편파 없이.
네. 이거는 편파라는 말은 차별 없다 이 말이에요. 차별. 아, 차별이 없다 그런 뜻이고.
네.
믿음 행함 없음.
B의 F는 믿음이 행함 없음 이렇게 돼 있어요.
믿음 행함 없음.
예. 그 다음에 한쪽 다 모여있죠.
음,
이제 G 맞죠? F G.
지, 지, 최고의 법, 자유의
G 최고의 법, 자유의 율법.
음.
그리고 H는 뭐죠? 모세의 법,
팔,
모세의 법, 율법.
율법. 예.
율법.
예. 그래서 지금부터는 여기 제일 H, 예. 그럼 H부터 이렇게 오늘은 대략적으로 벌려나가면서 이렇게 볼게요. 중간부터. 그러면 H, H 가깝잖아요. 여기 아래 위에 한, 아, 이 장 구 절 십 절이 지금 모세의 법이죠.
네.
네.
네,
모세의 법 해놓고 모세의 법에는 구, 구, 신약 아니고 구약을 말한 거 있죠. 구약의 법, 율법.
네.
근데 거기 밑에 작은 글씨로 하나를 어기면 어떻게 돼요?
다 어긴.
사귄다.
다 어긴 것이다. 예. 밑에도 H 제목은 율법 그랬죠.
율법.
요, 여기도 같은 말이에요.
음,
모세 율법이나 율법이나. 근데 율법 어떻게 하나를 어기면 어떻게 돼요?
음,
모두 어긴.
모두
다 어긴 거예요.
어, 모두 어긴 것이다.
어긴 것이다.
그러니까 이 H 제목이 다 같은, 이게 그 컴퓨터로 번역기를 이게 대칭 제목을 전 다 돌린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 어떨 때는 이 모두 어긴 것이나 다 어긴 것이나 같은 말이잖아요. 위에 보면은 <laughs> 다 어긴 것이나인데 밑에는 모두 어긴다 말로 번역됐죠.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이게 같은 게 서- 컴퓨터가 언제 여기는 다로 번역이 있고 여기는 모두로 번역이 됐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로마서 같은 데도 보면은 어, 좀 어색한 데가 있어요. 오랜 본성이라고 막 해석된 대칭 제목이 있는데 오랜 본성이란 말은 옛 본성을 말해요. 옛 본성. 그런 식으로 번역이 약간씩 좀 투박한 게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요 H, H를 보면은 두 똑같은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지금 야고보서 지금 오신 분은 이 장 구 절 여기 펴놓으면 됩니다. 야고보 이 장 구 절. 그러면 모세의 율법은 하나를 어기면 다 어긴 것이다. 율법 하나를 어기면 모두 어긴 것이다. 이렇게 나와요. 예. 그러면 이제 야고보서를 좀 보통 생각할 때 사람들이 전체 내용을 모르고 야고보서 하면 딱 기억하고 있는 게 뭐예요? 전부 다. <laughs> 제일
행함.
아,
강조하는 게 행함, 그렇죠.
음, 음,
행함을 굉장히 강조하죠. 예.
네.
근데 야고보서를 이 전체를 읽고 여기서 말하는 행함이 뭔가를 정확하게 알아야 믿음하고 이게 충돌이 안 돼요. 믿음. 그러니까 갈라디아서는 행함은 아니고 오직 믿음이라 하고, 야고보서는 행함 없으면 죽은 믿음이라고 행함 없으면 안 된다 하니까 갈라디아서하고 야고보서가 반대편에 있다라고 많은 사람들 오해를 하는데, 야고보서 잘 읽어보면 결코 그런 내용이 아니거든요.
음.
같은 말 하고 있는 거예요. 같은 말. 그러면 제일 중심에 보면요. 아니 그 행함을 강조했으면은 <laughs> 행함으로 의로워진다는 내용이 있어야 되잖아요. 야고보서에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라면은. 그런데 그게 없고 제일 중앙에 보니까 하나를 어기면 다 어긴 것과 마찬가지다.
음.
이 말은 뒤집어서 말하면 율법으로는 의롭다 할 사람이 없고 구원받을 수 없다를 못, 못 박아 놓는 거예요. 그렇죠?
아멘.
그런데 특별히 율법을 그 이제 어기는 것에 대해서 구절에 보면요. 만일 볼게요. 너희가 뭐라고 해요? 무엇으로 사람을 취하면 죄를 짓는 것이라 했어요?
외모로.
예, 외모로 사람을 취한다. 여기서 외모로 사람을 취한다 말 자체가 사람, 그 사람의 어떠한 겉모습이나 그 사람에 따라 옛사람에 대해서 차별하는 거예요, 차별.
음.
그러니까 큰 개념이 복음에는 하나님은 우리를 차별하지 않는다. 그게 곧 사랑이고 긍휼이고 어, 복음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모두 우리를 차별하지 않고 긍휼 베푸시고 사랑하신다. 그래서 우리를 긍휼을 베푸셔서 구원하셨다. 그게 최고의 법이고 사랑이거든요. 최고의 법이고 긍휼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사람을 차별하지 않고 다 죽어야 될 우리 모두를 다 살렸거든요. 그, 그 하나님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사람이라면은 우리가 당연히 차별이 나오면 안, 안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건요, 우리 모든 자를 차별 없이 모든 죄인을 사랑하셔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하신 거예요. 그게 긍휼이고 어, 길이 참으심이고 용서고 사랑이에요. 최고의 법 사랑을 지켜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내가 형제와 자매를 차별한다는 것은 그 예수, 차별 없이 나를 사랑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지만 실상은 거짓 믿음이 된다. 그런 논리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구절에 보면은 너희가 외모로 사람을 취하면은 죄를 짓는 것이니, 그렇죠. 음. 율법이 너, 너희를 범죄자로 정할 것이다. 네. 그렇죠. 율법이 너희를 범죄자로 정할 것이다. 네. 그리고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에 거치면, 그렇죠. 그 법을 어기면 어떻게 돼요? 모두 범한 자가 된다.
음.
근데 여기 보면 구 절에 율법이란 말이 있잖아요.
네.
예. 근데 요 위에서 너희가 외모로 사람을 취하면은 죄 짓는 거라 했잖아요.
네.
예. 그러면 여기서 밑에서 말하는 율법이 너희를 범죄자로 정한다는 말은 요 위에 나온 요, 요 행동, 요거에 대해서 율법이 탁 너는 범죄자다라고 말하게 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에베, 어, 야고보서 안에서 말하는 율법은요, 어떻게 다른 단어로 우리가 읽어봐야 되냐면요, 긍휼과 사랑의 율법이에요. 긍휼과 사랑. 그러니까 율법의 최고 높은 수준의 최고의 율법이 뭐죠?
사랑.
사랑하는 게 최고 율법이에요.
네.
그렇죠? 예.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차별치 않고 구원을 했거든요. 근데 우리가 차별을 하면은 율법이 주어져. 율법이 정하는 거예요. 우리를.
음.
너 긍휼로 구원받을 거 너 긍휼 알면은 긍휼이 나와야 되는데 너가 차별이 나오네. 그러면 너는 범법한 자, 율법 어긴 자라고 얘기하게 된다는 거죠. 네.
음.
그래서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에 그치면 모두 범한 자가 된다. 물론 이 이런저런 다른 뭐라도 이제 율법 안에서 의로라면 다 지켜야 된다는 논리로 밑에는 예, 나오는 말인데요. 이 에- 야고보서 전체 안에서 보면 율법을 어긴다는 것은 사람을 차별하는 거다라는 큰 개념이 있어요. 이제 앞으로 하면서 여기저기 나오면은 같이 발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러면 밑에 H를 한번 볼게요. 밑에도 같죠. 하나를 어기면 모두 어긴 것이다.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살인하지 하지 말라 하셨은즉 네가 비록 간음은 아니하였어도 살인하면은 어떻게 돼요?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음.
범한 자가 된다. 이, 이 말은 내가 율법 한 개 지켰다고 내가 의롭다고 할 수 없다는 거죠.
아멘.
예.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이나 사람 앞에서 내가 율법을 한 개 지켜놓고 <laughs> 의롭다 할 수 이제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으려면 오직 하나님의 법이 필요해요. 사랑이 필요해요.
사랑.
사랑.
하, 오직 나는 하나님의 긍휼 없으면 구원 못 받습니다. 하나님 사랑이 없으면 나 구원 못 받습니다.
음.
나에 대한 것은 옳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는 자만이 예, 이 구원을 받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중간에 보면 모세의 법, 율법. 그러니까 율법으로는 의로워질 수 없고 또 다른 사람들을 차별하는 사람도 그 하나님의 그 사랑 율법을 받은 자로서 그 사랑을 아는 사람이면 그럴 수 없다. 그래서 어기는 것이 된다. 이 사랑이라는 율법 어기는 것이 된다.
그러고 나서 이제 G하고 G를 보면요. 이, 이제 G가 중요해요. 보니까 최고의 법 옆에는 뭐라 적혀 있죠?
열두.
자유의 율법 있죠.
음,
네, 자유의 율법. 그럼 앞에 이제 앞에 G부터 볼게요. 최고의 법이 뭐죠? 그 안에서 제일 큰 글씨만 찾아서 한번 읽어보세요. 사랑,
랑,
사랑, 법,
법 지키면 이렇게 돼 있죠. 제일 큰 글씨가. <laughs> 그래서 큰 글씨로 먼저 찾으면은 <laughs> 뭘 말하는지 더 빨리 찾을 수 있어요. 그러면 제목을 최고의 법이라 해놓고 아, 사랑하라는 법이 최고의 법이구나. 읽어보면 너희가 만일에 경에 성경에 기록된 대로 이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말씀처럼 네 이웃 사랑하기를 어떻게 해요?
네, 네,
뭔가
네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어떤 법이에요?
세,
최고의 법,
예. 이 최고라는 말이 이게 바실리코스란 말인데요. 왕에게 속한, 예, 왕의 법, 왕에게 속한 법이에요. <laughs> 이게 원어로 이제 그냥 단어 풀이를 하자면. 그러니까 하나님께 속한 법, 최고의 법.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은 사랑인 거예요. 최상위 법이 사랑인 거예요. 하나님. 이 세상에서 최고의 법은 정의인데 딱 무자르듯이 하는 건데 하나님 세계에서 하나님 왕국에서 왕이신 하나님의 최고의 법은 어, 사랑인 거예요. 그러면 최고의 법을 지킨다는 것이 사랑하는 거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그것을 하면은 잘하는 것이다. 예, 잘하는 것이다. 그런데 이게 우리 힘으로는 안 되죠. 그렇죠? 예, 우리 힘으로는 안 되는데 이 사랑하, 내 이웃 사랑하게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이 한 말씀 이루면은 다 이룬 것이라고 갈라디아서에서 말하거든요. 근데 이 사랑은 지금 사랑의 색깔이 뭐예요?
빨간색.
빨간색,
그렇죠.
빨간색.
내 이웃하고는 사랑하기는 빨간색이죠. 그러면 빨간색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만 하실 수 있는 사랑이에요.
네.
아,
그러면 이 사랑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누구를 보냈어요? 예수님을 보냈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그 몸을 십자가에서 내 이웃이 우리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여기서 내
네,
네.
예수님이 우리 모두 이웃인 우리 모두를 위해서 우리 몸을 대신해서 자기 몸을 십자가에 드렸죠.
네.
네, 아멘.
그러면 예수님이 말로만 사랑했어요? 아니면 최고의 법을 십자가에서 지킨 거예요?
직- 십자가 지키신.
예수 유일하게 이걸 지킬 수 있는 분 예수님밖에 없어요.
네,
하나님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그 사랑을 십자가에서 우리가 확증해 준 거예요. 유일하게 율법을 온전히 지킨 그 사랑 최고법을 지켜서 온 인류 앞에 역사 앞에 십자가 나타나서 예수님이 성취를 하신 거예요. 십자가에서.
예. 그래서 그 사랑 우리 해주셨죠. 그리고 빨간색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까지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 예수님이 죽고 부활해서 함께 죽고 함께 부활해서 승천해 하셔서 우리 안에 약속한 누구로 오셨어요? 사랑,
음.
성령.
성령이 우리 안에 오, 오셔가지고 우리가 육신이 연약해 지키지 못한 이 사랑을 우리 속에 성령이 오셔서 새 마음을 주셔서 새 피조물 되게 하셔서 이 사랑을 우리 속에서도 교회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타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 일을 창세전부터 하나님 계획하시고 예수님 통해 성령님 통해 교회를 통해 하나님이 계획된 대로 다 돼, 진행돼 가는 거예요. 네. 그러한 왕국 속의 사랑의 나라에 우리가 살고 있고 거기 백성이 되었고 자녀가 된 거죠. 네.
아,
그러니까 딴 거 다 못해도 <laughs> 성령 안에서 사랑하면 다 지킨 거예요.
아,
왜냐하면 우리의 연약하면 우리가 담당할 게 아니고 십자가에서 이미 우리의 모든 연약과 죄는 다 죽었고 담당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한테 나올
계셨으니까.
음.
거는 이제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것도 하나님 하시는 거죠. 사랑이 나올 일만 남은 거예요. 나오고 있고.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안식하고 쉴 수 있는 거예요. 야, 죄의 문제도 죄의 권세의 문제도 열매 맺는 문제도 사랑 나오는 문제도요. 천부 되신 하나님께서 진행하고 있다는 거죠.
아,
예. 그 하나 일하신 하나님은 내가 마음에 보이고 깨달아지면은 쉬면서 감탄만 하게, 야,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예, 그렇게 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최고의 법은 어, 사랑인데 하나님 다 이루셨다. 그런데 우리 안에 성령이 오셔서 그 일을 행하신다. 예. 그러면 이제 앞에 사랑이 최고의 법, 사랑. 예. 뒤에 지를 볼까요? 뒤에 지를 보시면 이번에 뭐라 했, 뭐 어떤 율법이죠?
예.
제목이요. 자유의 율법이죠. 자유. 예. 원래 율법이란 것은 자유랑 좀 거리가 멀죠. <laughs> 원래 율법은 어떻게 해요? 갈라디아서 읽어보면 율법은 어, 의롭게 되기 위한 율법을 준 적이 없다 하면서 어, 율법 아래서는 다 아, 죄인으로 드러난다. 그렇게 이제 보통 설명하는데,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자유의 율법이란 게 뭐겠어요? 이게 대칭이 중요한 거예요. 앞에 G에서는 경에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하면서 율법 하나를 딱 가져왔죠. 그 최고의 율법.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인용해왔죠. 예. 그러니까 자유의 율법은 어, 다른 말로 하면은 긍휼의 율법이에요. 긍휼. 사랑의 율법이에요. 긍휼의 율법.
음. 그러니까 이 율법이란 말 때문에 우리가 너무 딱딱하게 생각하니까 이 야고보서 이해가 안 되는데요. 그러면 잘 볼게요. 너희는, 주어가 너희는이고요. 예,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했거든요. 밑에 보면요. 너희는 말할 때도 행할 때도 이렇게 하는데 어떤 것처럼 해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자처럼 말하고 행하는 거예요.
처럼
그럼 하나님 앞에서 어떤 어, 심판받을 자처럼 말하고 행하기도 하는데 어떤 율법으로 심판을 받아요? 자유의
자유율법.
율법대로 심판을 받는다는 거예요.
받은 자처럼 말도 하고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한테 이 자유를 준다는 거죠. 이 말은 뭐냐면은 율법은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함께 죽고 함께 부활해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한 게 긍휼이고 이 사랑의 법으로 우리를 대하신다는 거예요.
음,
하나님이 그냥 죄는 무자지 공의로 <laughs> 심판받을 자처럼 하면 우리 다 죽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 우리에게 심판받고 죽어야 되는데 사랑의 율법을 하나님이 지킴으로 우리가 뭘 얻었어요?
긍휼.
자유, 자유를 얻은 거예요.
네.
하나님이, 하나님이 율법으로 우리를, 하나님 공의로우시고 율법으로 우리를 딱 심판하시면 죄가 있으면은 사형이다 하면은 우리는 다 사형인데 하나님이 그 십자가에서 그렇죠. 사랑의 율법을 지킨 거죠. 그래서 죄를 다 끝내시고 사랑과 긍휼로 우리에게 그 율법을 다 이루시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거죠. 사랑과 긍휼로 해서 자유를 입었단 말이죠. 예. 그래서 십삼 절에 보면은 무엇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나와 있어요.
공유,
긍휼,
긍휼을 안 행하는 자에게는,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어떤 심판이 있어요?
공유,
긍휼 없는
긍휼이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이렇게 말하죠. 이 말이 이제 뒤집어 말하면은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는 거하고 긍휼을, 긍휼 없는 심판하고 이게 반대 개념이죠.
음,
십이 절하고 십삼 절이.
음,
예. 표현들이 좀 사실 이게 바울 서신하다가 야고보서 넘-, 어, 넘어오면 표현들이 좀 낯설고 개념이 처음에 잘 안 잡히는데 계속 보다 보면 익숙해지고 또 이해가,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한테 긍휼 없는 심판을 받아요?
어려, 음,
아니면 긍휼 있는 심판을 받아요? 쉽게 말해서
긍휼
있는 시간,
이 심판을 받는 거예요.
있는 신.
그러니까 내가 오늘 하루를 잘못하고 막 마음에 막 찔림이 있어도요, 내가 성경을 모르면 긍휼 없는 심판으로 내가 나를 죽이 <laughs> 조지는 거지.
음,
보이는 거지. 내가 봐도 이 꼬라지인데 하나님 보시면 얼마나 답답하겠나 하고 긍휼 없는 하나님의 심판을 스스로 내가 말씀 모르면 정죄감을 자꾸 받는 거예요.
음.
그런데 하나님 우리를 향해서 자유를 주는 심판을 하고 긍휼을 입게 하는 긍휼이 있는 심판으로 하는 그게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사랑하신 거죠. 예. 그래서 그 긍휼 있는 심판 아래서 우리가 자유를 얻었다면은 그것을 믿는 사람이라면은 결과를 마땅히 우리도 누군가에게 긍휼 있는, 그렇죠? 어, 그 긍휼이 나오게 된다는 거죠. 믿는 자는. 그래서 밑에 보면은 긍휼은 어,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무엇을요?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그러면 긍휼이 심판하고 싸웠는데 누가 이겼어요?
긍휼.
긍휼이 이기는 거예요. <laughs> 긍휼이 심판 위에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랑이 최고의 법이기 때문에. 공의와 정의가 최고의 법이 아니라 제일 꼭대기는 사랑이 최고의 <laughs> 법이기 때문에 사랑이 결국 이기는 거예요. 사랑이 정의, 정의예요. 정의 하나님 나라에서는. 야, 사랑이 정의다. 야, 그 사랑의 아들의 나라, 사랑으로 다스리는 나라, 사랑에서 먼저 왕이 백성을 위해 죽어주는 나라. 그, 그 긍휼과 사랑이 나오면요, 그 누구도 그 앞에 꼼짝 못해 그것을 내놓을 수 있는 존재가 하나님 아니고서 없거든요. 그래서 긍휼은 오히려 심판을 이기고 음, 자랑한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여기 보면은 율법이라는 단어를 많이 썼지만 야고보 안에서 잘 읽어보면요, 율법은 때로는 그게 긍휼이고 사랑의 법을 말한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읽어보셔야지 중간중간에 어, 이해가 되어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H, H는 이제 모세의 법이었고, 이제 벌어지면서 G와 G는 그렇죠, 최고의 법인 어, 사랑의 법. 그러면은 H는 제목으로 봐서는 구약의 이, 이거는 긍휼 없는 법이에요. 긍휼 없는, <laughs> 긍휼 없는 법인데 하나님은 이제 사랑의 법으로 이기셨다. 긍휼 이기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다. 그것을 입은 자들이다. 예. 또 중간에 이렇게 해, 먼저 보고 야고보서를 보면은 이제 점점 이제 쉬워져요.